비가 내리는 아침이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집에서 조깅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드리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책상에 있는 365일 묵상 달력을 보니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당신의 심장이 쉬지 않듯 당신의 영적 집중에도 쉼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역대하 15장 17절 말씀이 적혀 있었습니다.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주님, 제 마음이 일평생 주님 앞에서 온전하길 원합니다. 제 마음이 일평생 주님을 사랑하길 원합니다. 눈을 감고 간절히 기도가 되었습니다. 오전에 일을 간단히 마치고 집에 돌아와 식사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믿음의 동역자를 만나 오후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20대 초반 저에게 너무나 감동을 주고 많은 눈물을 흘리게 했던 영화 쿵푸팬더를 보러 갔습니다. 영화를 보고 나왔는데 누군가에겐 그저 어린 아이들이나 보는 재미있는 애니메이션일지 모르지만 저에게는 너무나 깊이 다가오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제 수많은 사람들의 영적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 라는 영화 대사가 꼭 저에게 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이제 변화할 때가 되었구나, 더욱 성숙해질 때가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깊이 들면서 영화를 통해 참으로 많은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던 저를 30살에 부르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 땅에서의 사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주님 앞에 더욱더 성숙해져 가길 원합니다. 더욱 성숙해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영적 지도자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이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자격도 없고 저는 그런 힘이 없지만 주님이 그렇게 저를 빚어가 주시고 저를 통해 마음껏 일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그리고 이걸 듣고 있는 사랑하는 그대여, 당신의 삶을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가 너를 여전히 사랑한다. 내가 너를 끝까지 사랑한다. 돈이 아니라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나는 너를 원한단다. 나는 너와 친밀한 교제를 누리길 원한단다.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도 우리들이 걸어가는 작고 연약한 삶의 이야기가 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의 이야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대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평안하십시오.